영원한 목자이신 하느님 아버지, 사랑으로 교회를 다스린 주님의 종 프란치스코를 위하여 하느님 백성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자비를내푸시어 온 교회를 가르치는 슬기로운 교사라고 삼으시고 이 세상에서 리스도의 일을 흘리게 수행하게 하셨으니 저희의 반응을 들으시어 프란치스코 교환이 하늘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양떼를 돌보는 대사제로 보신. 주님의 종 프란치스코가 이제 하느님 소서 프란치스코 교황은 인류 가족들에게 사랑을 내풀며 주님의 평화를 이루는 도구였으니 이제 주님의 종 프란치스코가 하늘의 성인들과 함께 평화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.